골프의 신이 한데 모였습니다.
공이 막 쏟아져요.
골프와 재테크를 동시에 배울 기회!
전문위원님들이 해결해주고 있어요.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어디서도 볼 수 없습니다.
오직 농협은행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골프도 재테크도 All버디All100! 자, All버디All100 MC를 맡게 된 저는 개그맨 홍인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MC를 맡은 손새연입니다. 홍인규 씨는 평소에 재테크를 잘 하시는 편인가요?
네. 저는 솔직히 약간 한 방을 노렸다가 지금 마이너스 50%인데
시작부터 우리 눈물 흘리는 이야기는 좀...
우리 세연 씨는 재테크 잘하세요?
저는 사실 재테크에 대해서 좀 잘 몰라요. 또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약간 재테크도 파5 때 그냥 우드로 쏘다가 오비나고 약간 그러고 보니까 골프랑 재테크랑 조금 연관이 굉장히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다르다. 네네.
그래서 골프랑 재테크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고 싶은 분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네, 오늘 경기 해설을 맡은 자문센터의 김현화 WM 전문위원님이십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NH All100 자문센터 김현화 전문위원입니다.
우리 NH농협은행 자문센터 All100 뭐 하는 곳인가요?
네네. NH All100 자문센터는 금융, 세무, 부동산, 은퇴 설계 전문가들이 한 곳에 다 모여서 고객님의 자산을 1대1 진단, 분석, 솔루션까지 제공하는 곳이에요.
와.
여러분들 혹시 그런 거 받아보셨어요?
아니요.
안 됐다.
자, 오늘 제대로 된 우리 골프와 또 재테크를 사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멋진 분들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프로님들이 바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실력과 외모까지 갖춘 최호영 프로. 2021년 KLPGA 대상 상금왕 다승왕 박민지 프로. 가파른 상승세가 무서운 신예 이가영 프로. 국대 출신의 파워 김동민 프로.
그럼 이번에는 어마어마한 또 전문위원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핵심 분들이죠. NH올백 자문센터 김성희 전문위원, 박양섭 전문위원, 이영빈 전문위원, 최봉래 전문위원.
다음은 팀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호영 프로와 김성희 전문위원의 환호성팀,
박민지 프로와 박양섭 전문위원의 박박대박팀,
이가영 프로와 이영빈 전문위원의 포에버 영팀,
김동민 프로와 최봉래 전문위원의 불타오르네 팀.
이렇게 프로골프와 NH올백 자문센터 전문위원 2인 1조 총 4팀이 이루어졌습니다. 게임 방식은 18홀 포섬 스트로크 플레이입니다. 한 팀을 이룬 2명의 선수가 공 한 개를 번갈아 가면서 칠 건데요.
오늘 수상팀에게는 농촌사랑 상품권, 농협 홍삼 한삼인 홍삼 세트, 축산물 전문 온라인 쇼핑몰 농협 라이블리에서 최고급 한우 세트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도 재테크도 All버디All100!
골프의 지존과 또 재테크의 지존이 함께 만났습니다. All버디All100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먼저 사전 몸풀기 게임부터 진행할 텐데요. 프로 4인이 150m nearest에 도전합니다. 오직 한 팀에게만 멀리건 찬스 1회권을 드릴 거예요.
준비된 선수부터 한번 차례로 나와서 몸풀기 게임 한번 진행해 볼까요?
제가 하겠습니다.
8번 더 살살. 자, 상금은 과연? 자, 제가 뭐라 했습니까? 떠오르는 신예. 자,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지금?
좀 이제 가슴이 엄청 뛰었었는데 안정감이 좀 오네요.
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와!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대결을 펼쳐볼 텐데요. 오늘 경기 진행할 코스가 어딘가요?
오늘 대결할 코스는 경상남도 함양의 스카이뷰 CC입니다. 국내 스크린 선호도 1위! 하지만 코스 난이도 별 5개, 그린 난이도도 별 5개로 쉽지 않은 곳이죠.
자, 우리 남자 프로님이 계신 팀은 네, 챔피언 티에서, 네. 우리 여자 프로님이 계신 팀은 화이트 티에서 대결을 펼쳐볼 건데요.
어떤 전략으로 가실지를 고민하셔서 1번 티샷을 누가 하실지 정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첫 번째 팀은 환호성 팀을 먼저 시작하실 건데요. 티샷을 어떤 분이 하실 건가요?
전략적으로는 제가 먼저 해서 길을 조금 잡아가는 식으로.
오. 300m, 우와, 우와!
나왔다.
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왼쪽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렇죠.
투자하지 말라 그랬는데 바로 투자했거든요.
그렇죠. 자문센터가 필요한 겁니다. 제가 나서서 해결을 쫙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요.
재테크도 파도와 같이 내려갈 때가 있으면 올라갈 때도 있고.
오늘
계속 내려갈 것 같은데요.
네. 다음 팀 기대가 됩니다. 자, 불타오르네. 자, 블랙타이거 우리. 자,
나이스 샷.
공격이 들어오기 전에. 네. 아.
나이스.
와, 미끄러운 박민지. 야, good shot. 포에버 영팀은 유일하게 아마추어 티샷을 또 준비했습니다.
어깨 힘 딱 주고.
힘 빼고.
네, 힘 딱 주고.
괜찮아. Good shot.
아니 지금
안 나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영빈 전문위원님께서는 구력이 1년밖에 안 됐다고 들었는데 그게 멘탈이
천재시네.
역시
5번 아이언으로 그냥.
200이 넘는데 5번 아이언이에요?
네.
와, 장타.
와, 5번 아이언으로
올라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자,
너무 스무스하다 진짜.
와우.
와,
와.
와.
와, 장타.
필드 20년 차시고요.
구력이 어마어마하시죠.
평균 스코어가 또 82타.
이렇게 야매로 써놨어.
네. 아, 20년 내공 스윙. 나이스! 자문위원 중에 최고의 고수.
와.
와. 어머. 부드럽다. 나이스.
와, 1.6m 오른쪽이 약간 높다는데?
아, 왼쪽에서 흐르는데?
그러니까 오른쪽을 보는 거야.
나이스 파! 자, 버디 찬스. 그림 바뀌었어요.
대박.
버디, 버디, 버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파. 자, 박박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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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박대박.
나이스 파.
이번 홀은요, 거리가 다소 짧은 파4홀인데요. 그런 만큼 아이언의 정확성이 요구되는 홀입니다.
분위기 좋은 우리 불타오르네 파이어 팀이 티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드럽게 나이스.
스트레이트.
아!
화났다, 화났다.
네, 화가 많이 났습니다, 지금. 와. 이거. 와, 뺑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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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좀 살짝 뒷땅 컨트롤을.
재테크에도 전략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지금 같은 경우도 본인이 얼마나 이렇게 할 수 있는지 능력 범위 얘기하셨잖아요.
그쵸.
골프에서도 재테크도 마찬가지 투자 자산이 얼마인지, 내가 얼마만큼 이렇게 운용할 수 있는 기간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와. 깊은 러프에서도
올라갔다.
아! 140, 150 전문이거든요. 네. 네. 자, 오르막을 남길 수 있는 멋진 자리. 오, 멈췄어요. 재테크도 오르막이 좋잖아요. 네, 그렇죠?
오르막이 좋아하시죠?
네, 골프에서도 오르막 퍼터가 좋거든요.
어이구.
잘했다.
잘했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붙여, 붙여, 붙여. 오! 아, 부드럽다.
오.
잘 붙었다.
쳤다. 와, 나이스.
나이스. 자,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나이스.
잘 나가고 있다가 퍼터에서 실수가 나와서 순위에 밀려나고 있습니다. 네.
뭐라 그런 거예요? 프로
한 3컵 정도 보래요. 3컵.
세 컵이라 했어요?
아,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네 컵이라 그랬어.
다섯 컵.
월드컵이라 그랬던 것 같아요.
나이스.
너무 약하다. 오.
아니,
나이스! 나이스!
3번 홀은요, 파5의 롱홀이지만 다행히도 내리막 홀입니다. 실력파가 모인 만큼 two on에 one putt으로 이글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번에 3번 홀인데요. 3번 홀에는 찬스권이 걸렸습니다. 여기에
네, 3번 홀 찬스 획득권 퀴즈 드릴게요. 네 분의 프로님만 맞출 기회가 있습니다. NH All100 자문센터의 올백은요? 무엇을 뜻하는 말일까요?
100% 수익률 올려준다.
와. 맞나요? 맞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앉으시고요. 네. 자, 이거
100살까지 보장해준다.
50% 맞았습니다.
50% 맞았어요. 50%. 자, 없어, 없어. 자, 다시.
100살까지 100% 맞춤형 수익 자산 관리.
정답입니다. 자, 이가영 프로도 50% 맞췄고 우리 박민지 프로 50% 맞췄고 두 분 다 하나씩 드릴게요.
네, 번호를 하나 선택해 주세요.
아니, 먼저 뽑아.
제가 먼저?
네.
5번이요.
5번. 자, 과연 5번은 아이언 사용 금지.
와,
2인 모두 해당.
한 홀만인 거죠?
네. 1등 달리고 있는 팀한테 잠깐 하고 쓸 수 있는 아이언 사용 모두 금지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게 들어있었네요.
전 3번이요.
3번. 네. 퍼터 사용 금지권. 자, 2인 모두. 이럴 때는 뭐 유틸리티나 드라이버로 퍼터를 해야 되는 네, 안 좋은 네, 상황에 몰릴 수 있는.
네, NH500 자문센터는 100% 맞춤형으로 고객님을 0세부터 100세까지 자산관리 서비스를 해주는 그런 곳입니다.
자, 이렇게 찬스권을 획득한 네, 두 분 축하드리고요. 자, 환호성 팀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니, 와, 공이 막 쏟아져요.
와, 두 개 잘
아니, 지금 그 백스윙 피니시는 뭔가요?
이거는 그냥 몸이 자동으로 반응을 하는. 네.
우와.
샷.
약간 열렸어요.
저희가 이제 파5에서 큰 욕심을 내다가 많잖아요. 망하는 경우가.
네.
투자도 분산 투자가 좋은 이유가 그런 건가요?
그럼요. 한 번에 다 먹으려고 하면 욕심이 나면 안 되잖아요.
네.
힘이 들어가니까.
그쵸.
투자도 마찬가지로 포트폴리오나 투자 기간, 자산 이런 것들.
아, 이렇게 안정적이게.
안정적으로.
자. 아, 나이스 페이드.
와우.
오, 잘 치신다.
아, 스윙이 진짜 좋으신데요.
샷.
자.
안전하게.
그리고 상금왕이고 다승왕인데 two on 가죠. 자, 재테크 성공할지.
과감하다.
성공하나요?
들어와, 들어와.
그린
나이스. 이야, 역시. 야.
잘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네, 거의 two on에 거의 가까이 올라온 박박 대박팀. 그봐요. 우리 박프로님이 작다.
나이스.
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유,
괜찮아, 괜찮아.
많이 가.
우리 박민지 프로님은 퍼팅 오늘 잘하려고 퍼팅 조끼를 입고 오셨어요.
격자, 격자.
격자.
오,
잘 굴렸어요. 잘 굴렸어요. 잘 굴렸어요. 나이스!
잘 쳤다.
들어갔다.
좋아, 좋아, 좋아. 와! 야, 나이스! 공 하나, 공 하나, 공 하나.
공 하나.
순위를 바꿔야 되네요.
아, 순위 안 바꾸셔도 돼요. 나중에 다 저희가 1등 무조건 하니까.
잠깐, 과감하게.
과감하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너무 짧아서.
너무 짧아.
너무 짧아서. 아, 쓸래가 말았습니다.
잘 쳤다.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버디. 이렇게 해서 순위가 뒤바뀝니다. 공동 2등까지 올라가는 우리 환호성 팀.
그린이 산꼭대기에 있는 듯한 5번 홀. 오늘 경기의 첫 번째 파3 홀입니다. 그린 정확도가 떨어진다면 공이 옆으로 굴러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번 5번 홀은요, 이벤트 홀이에요.
네.
그래서 nearest에게 홍삼 세트 50만 원짜리.
각각 드리나요?
네, 각각 드립니다.
와.
그래서 아마 전반에는 우리 프로님들이 먼저 nearest에 도전을 해보시고 후반에는 우리 아마추어 전문위원분들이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과연 어느 팀이 홍삼을 가져갈지.
Good shot! Good shot! 아! 아직까지. 자, 홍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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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삼.
붙었다.
아! 홍삼을 향하는 샷. 홍삼 샷. 홍샷. 홍삼.
홍샷.
홍샷.
이거 좋다.
잘 쳤다.
아, 홍삼 때문에 다 크고 있어요, 지금. 자, 과연 니어는 니어는 잘 들어갔나 봐요.
안 돼. 붙었다, 붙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축하드려요.
카메라고 한번.
농협 한삼인 천자.
홍삼은 어디로? 버디로? 버디로?
들어갔나?
버디로? 버디로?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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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나이스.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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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환호성팀이 홍삼 세트로 웃는 동안 포에버 영팀은 여전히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6번 홀, 자그마치 600야드의 dogleg 홀이에요. 페어웨이가 넓지만 벙커도 많고 시야가 가려진 계곡 너머로 티샷을 날려야 하는 난이도가 높은 홀입니다.
지금 지고 있는 팀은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지만 우리 자문위원들과 잘 상의해서 티샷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공이 왜 이렇게 많아?
네.
와, 대박이다.
할 수 있습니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갔어.
아이고.
오비 파티, 오비 파티.
아.
그래도 다 갔다.
어디 돌아왔다.
우측?
자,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시원한 이가영 프로님의 멋진 샷. 70%가 멘탈이고 30%가 실력이다. 뭐 이 정도 이야기가 있잖아요. 재테크에도 그런 게 필요한가요?
투자를 할 때도 수익이 20% 낮다.
네.
어떠세요?
빼고 싶죠.
차고 싶죠.
예, 예.
나이스.
그런 게 멘탈 관리가 돼야 그래야 장기 투자를 해야 그보다 좀 더 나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앱도 있나요?
그럼요.
네.
저희는 가까운 영업점에 가셔서 상담 신청을 하셔도 되고요.
네.
또 어플에도 NH자산 플러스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신청하시면 언제든지 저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운받아주세요. 아, 멋진 다운스윙과 함께 다운받아주세요. 와, 와, 박프로님. 아니, 거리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저도 한삼인을 먹었거든요.
멀리건 멀리건 쓰나요?
여기서 멀리건 써야
쓰나요?
네, 멀리건 쓸까요?
아니요, 다음에 써요.
아, 네.
티샷에.
되게 이번 홀에서 순위가 좀 바뀔 것 같은 느낌이 좀 살짝 드네요.
그쵸? 네. Two on을 또 해주셔가지고.
와, 이글 찬스.
아니, 박프로님 지금 한 저 정도 거리 퍼터 한번 알려주세요.
오, 좋아요! 좋아요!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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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다시 어깨가 좁아졌어요.
아, 이래서 골프는 멘탈 게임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잘했다.
와.
오!
나이스.
나이스.
박박 대박이 two on에 성공하면서 버디까지 하면서 1위로 등극했습니다.
포에버 영팀이 처음으로 선두 자리를 내주면서 박박 대박팀이 1위로 등극합니다. 여전히 불타오르는 팀은 기름이 좀 필요하겠어요?
재테크도 할까 말까 고민이신 분들 있잖아요. 그럴 때 마음을 잡아주는 게 바로 자문센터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재테크는 할까 말까가 아니라 필수입니다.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얼마큼 어떻게 할지를 같이 고민하는. 네, 그래서 투자는 할까 말까가 아니라 꼭 해야 되는.
반드시.
네.
1년에 몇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야 좋은 투자인가요?
10년간을 15%로 운영을 하면 워런 버핏처럼 됩니다.
아. 오.
놀랬어.
땡겼지만 오, 저 좁은 곳에 와!
맞고 내려.
아, 해저드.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
샷! 샷!
와.
7번 홀은 좁았다 넓었다 좁았다 넓었다 했는데 제 수익도 좁았다 넓었다 좁았다 넓었다 이러거든요.
자문센터에 좀 오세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하지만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도록 저희랑 같이 계신 분.
예. 수익이 항상 넓으신 우리 박프로님 또 넓은 곳으로 멋지게.
넓다.
와.
시간 해.
Nice.
아우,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골프도 계절이랑 막 변수에 따라 공략 방법이 다른 것처럼
네.
맞아요, 맞아요.
재테크도 이렇게 막 도움 주시면
매년 마이너스 수익을 기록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
지금처럼 이렇게 계절에도 골프장도 변수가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도 뭐 국내 투자하더라도 국내만 보는 게 아니라 해외, 시장까지, 네, 지표 이런 걸 다 보면서 투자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해외까지? 그런 자문들이 엄청 필요할 것 같습니다.
탄도를 인식 못한 거. 벙커.
자.
샷!
아, 정말 왼쪽으로 안 가는 본인만의
재테크하고 골프하고 제일 큰 공통점이 뭔지 알아요?
뭐예요?
젊었을 때부터 해야 돼.
아, 자, 또 골프와 재테크 이런 게 또 비슷하다.
근데 욕심을 내면 안 되잖아요.
과유불급 파5에서 우드 잡는 습관, 네, 재테크에서 한 방 노리는 습관.
아,
아니 정말 옷이랑 저 퍼터 격자랑.
네, 봐보세요. 네. 지금 숨었어요. 어디 계세요?
잘 쳤다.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이스! 어깨가 많이 좁아진 우리.
뭐예요?
요거 넣고 다시 어깨 한번 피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나이스, 들어왔어, 됐어.
들어왔다.
우와. 아.
됐다.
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자, 우리 프로님들께 선물 드리는 찬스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골프와 재테크 공통점 많은데 혹시 공통점을 찾는 프로님에게 선물 한, 자.
골프할 때 버디는 빨간색, 보기는 이제 파란색으로 하잖아요.
네.
주식장도 좋을 때는 빨간색, 나쁠 때는 파란색.
또 이거 더!
아, 골프를 연습을 열심히 해야 나중에 시간이 흐른 뒤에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처럼 돈도 지금 빨리 어떻게든 수익을 내려고 빨리 하면 위험하니까 천천히 시간이 묵혀야 나중에 좋은 재테크를 할 수 있어요.
네. 와, 은행 직원인 줄 알았어요. 솔직히 두 분이 잘했는데 아까 받았기 때문에 박프로님에게 선물 드리고 한삼인 네, 본 선물 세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삼인은 건강 챙기고 올해도 다승왕 멋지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멋진 말이에요. 연습 많이 해야 골프가 잘 되듯이 재테크도 그냥 한 번에 막 하지 말고 많이 듣고 연습해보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전반전 마지막인 9번 홀은 파4홀이고요. 홀 왼편에 폭포수가 흐르고 오른편엔 벙커가 있으니까 무조건 페어웨이를 사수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아이고.
나이스.
샷! 오, 이게 나왔다, 이게 나왔다.
괜찮아요. 네. 와!
나이스.
코스 따라 멋지게 뻗어나가는 드라이버.
나이스.
자, 박박대박팀 1위입니다. 계속 1위를 놓지 않고 계세요.
대중 없어요.
아이고,
와. 와! 와!
오, 이걸 참.
와! Good shot! 와, good shot! 오, 잘 쳤어요. 띄우기 샷.
야.
어이구.
뛰어서 딱
조금 아깝습니다.
백스핀을 많이 먹었네.
너무.
잘한다.
오!
들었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이스.
나이스!
과연?
소심.
Nice 파!
안전해.
나이스.
좋다.
Nice, nice, nice! 와, 단독 하나요? 단독 하나요? 아, 나이스! 멘탈 이겨냈어요.
전반전 최종 결과입니다. 9번 홀 역시 모두 파를 기록했는데요. 이로써 박박대박팀이 1위, 포에버 영팀이 2위, 남자 프로가 속해 있는 환호성, 불타오르네 팀이 공동 3위로 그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1등이에요! 와, 살았어! 아직 몰라요, 여러분!